여기는 타슈켄트 안에 있는 동방정교입니다. 그 입구에 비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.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. 반바지 입고 가면 입-, 뭐 출입이 안 됩니다. 몰라가지고 처음에 예, 밖에서 구경만 했어요. 그 며칠 뒤에 바지 바꿔 입고 이제 갔는데 슬리퍼는 봐주는 것 같더라고요. 긴 바지 입으면. 이 한인촌 근처에 있어가지고 뭐 그 근처 뭐 시장이나 한인촌 갔다가 여기 구경 와도 괜찮아요. 제가 교회를 안 다녀가지고 뭐 어떻게 뭐 흘러가는지 잘 모르는데 오늘 뭐 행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사람들이 이렇게 쭉 들어가더라고. 그래서 저도 따라 들어갔습니다. 저걸 실제로 보면 없던 신앙심도 생겨요. 진짜 와, 이게 빛이라는 게 이게 인간한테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이런 것인가? 아, 죽인다니까 진짜. 우리 로또도 이제 명당 가서 하는 거잖아요. 어, 기도도 명당 가서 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소원을 빌게 됐습니다. 아, 여기는 진짜 기도빨이 잘 받을 것 같아가지고 교회를 다니진 않지만 소원을 빌고 왔습니다. 신기해가지고 이제 가까이에서 찍어봤습니다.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오래전에 돌아가신 주교님인 것 같은데 이제 유물인 것 같은데 저게 퀄리티가 엄청 높아요. 박물관에 있어야 될 것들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그 행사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니고 뭐 축복 내려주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저 앞에 있는 애기가 너무 이쁘더라고요. 인형같이 이뻐가지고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막 하는데 <laughs> 진짜 귀여워. 그 오른쪽 끝에 흰티 입은 아저씨는 이제 한국말을 좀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인사하고 너는 어디 한국 어디서 왔냐, 뭐, 뭐 어디서 왔다, 너는 왜 한국말을 알고 있냐 막 대화하고 있는데 이제 행사해가지고 저쪽에 줄 서고 있더라고요.
러시아 동방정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근처 가면 러시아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. 와, 진짜 사람들이 너무 잘생기고 이쁘고 뭐 키도 크고 어, 멋있더라고. 우즈베키스탄은 다민족 국가인데 음, 흔히 아는 우리가 우즈베키스탄 사람이다 라고 생기신 분, 그런 분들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, 한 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아, 혼혈인 것 같다. 어, 되게 다양하게 이제 혼혈이 있는 것 같고, 어, 나머지는 뭐 백인들이 있는데 동양인은 거의 극소수, 어, 극소수더라고요. 거의 없어. 예, 저 교회에서 저 혼자만 동양인이었거든요. 어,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이 아, 관광객이구나, 아니면 이제 아, 동양 사람이 있네, 그렇게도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. 예, 다민족 국가라서 그런 것 같아. 아, 저 아저씨 애기가 축복받고 있는데 애기가 너무 이쁘더라고요. 눈 땡그랗게 해가지고 이목구비도, 애기인데도 이목구비가 너무 <laughs> 뚜렷해. 그, 이쁘더라고요 진짜. 아이고, 행복하세요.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애기 너무 귀엽죠? 저렇게 쫄랑쫄랑 다니면서 막 <laughs> 애교를 부리더라고. 와, 여기 있는 거는 거의 유물급 같았어요. 퀄리티가 장난 아니야. 저 작품 하나 보는데도 자세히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다 보지도 못했어. 너무 많아가지고 저런 것들이. 예수님인데 예수님 그림도 잘 그렸더라고요. 디테일이 살아있는 예술작품. 음. 뭐 우리나라 교회는 뭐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와, 여긴, 여기는 어, 입장료도 없는데 볼만했어요. 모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장료 받는 것도 있었거든요. 받는 것도 있고 그냥 무료로 개방된 것도 있고. 박물관에 있어, 있어야 되는 것들이 <laughs> 이제 여기 <laughs> 교회에 그냥 편하게 볼 수 있게 전시를 해놨더라고요.
옆에 있는 탑 같은 건데 어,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이쁘더라고요. 그냥 한 바퀴 돌면서 소원 빌었는데 뭐 다른 특별한 소원은 아니고 제가 국제결혼에 대해서 그 관심이 생겨가지고 우즈베키스탄에 가게 됐는데, 가게 된 것도 이제 뭐 제가 영어나 우즈베키스탄어를 모르니까 업체를 통해서 한번 넘어가려고 했었는데, 이제 비행기표를 끊으면은 이제 그 상담이 된다고 해가지고 비행기표를 끊고 계약서를 받아보니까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표를 끊은 김에 한번 가서 보자 해가지고 오게 됐는데, 뭐, 뭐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중국이나 뭐 전혀 다른 이제 문화권이고 이제 풍경이니까 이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어, 일단 여행 삼아서 갔다 왔는데, 예, 국제 결혼에 대해서는 한번 다음에 영상 찍어서 뭐 개인적인 생각을 올려볼 생각입니다. 건물이 너무 이쁘지? 마지막으로 갈 때 찍게 됐는데, 와, 이게 딱 교회 십자가 쪽에 해가 있는 거거든요. 와, 진짜 멋있더라고. 아, 이게 비둘기 맘을 만났습니다. 마지막에.